안녕하세요. 건강콘서트 장원장입니다. 다이어트를 위한 유산소 운동, 그 중에서도 빨리 걷는 것과 뛰는 것, 어떤 것이 살을 빼는데 효율적이냐는 논쟁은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죠. 복잡한 이 문제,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나름대로 결론을 확실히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전문가들은 저마다의 데이터와 근거를 들어서 빨리 걷는 것이 살을 빼는데 효과적이다, 아니다, 뛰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는 지방을 걷어내고 몸을 만드는 최전선에 있는 피트니스 선수나 보디빌더들도 유산소 운동에 대한 의견이 엇갈립니다. 유산소 운동을 아예 하지 않는 보디빌더들도 있고요. 그렇다면 과학적인 팩트를 우선 짚어보고 어떻게 운동하면 좋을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 연구 결과들에 의하면 고강도 운동인 달리기에 비해서 빨리 걷기가 지방 연소 효율이 더 높습니다. 지방 연소율이 높다는 건 좀 더 효율적으로 지방을 태운다는 얘기인데요. 이 점을 근거로 살 빼기에는 달리기보다 걷기가 더 효과적이라는 주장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하지만 그것이 정답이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달리기와 걷기를 비교를 해보면 똑같은 시간을 운동했을 때 걷기가 지방을 태우는 효율 면에서는 앞서지만 전체 운동 강도는 달리기가 훨씬 높고 칼로리 소모도 훨씬 많기 때문에 결국 같은 시간을 운동했을 때 날아가는 지방의 총량은 달리기가 더 많다는 것이 팩트입니다. 또한 달리기 같은 고강도 운동 후에는 후연소 현상이라는 것이 있어서 일정 시간 운동이 끝난 뒤에도 지방 연소가 추가로 일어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살 빼는 데는 달리기가 최고인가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이 영상의 목적은 아닙니다. 걷기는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 우선 관절 등의 부상 위험이 달리기에 비해 현저히 적죠. 부상 위험이 거의 없는 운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관절뿐 아니라 호흡계, 심혈관계에 걸리는 부하가 달리기보다 훨씬 적어서 운동을 처음 시작하거나 재활이 목적이거나 몸이 아주 약한 분들에게도 적합한 운동입니다. 달리기는 칼로리 소모가 많지만 부상의 위험이나 근손실의 우려 때문에 몸 만들 때는 잘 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몸 상태에 맞춰서 걷기를 위주로 운동할 것이냐 혹은 걷기와 뛰기를 번갈아가면서 운동을 할 것이냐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걷기와 달리기 중 뭐가 더 효율적이냐 이것을 고민하는 것은 사실 그다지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고민할 시간은 아끼고 뭐가 됐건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꾸준하게 실행하는 게 정답이겠죠. 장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익한 건강 정보를 핵심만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 건강 챙기세요.